자, 오늘은 1차 부등식입니다. 일단 1차 부등식은 원래 중학교 2학년 때 우리가 이제 배우고 넘어왔는데, 일단 1차 부등식은 원래 1차 방식하고 똑같이 푸는 거고, 다만 이제 맨 앞에 있는 얘가 AX가 이렇게 뭐 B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면 양변을 뭐로 나눌 건데? A로 나눌 건데, 그럼 A로 나누면 이렇게 되느냐? 이게 아니란 얘기지. 방정식은 여기 는 AB 이렇게 쓰면 되는데, 부등식이 이렇게 되는 이유는 이건 A가 뭐일 때만? A가 양수일 때만. A가 음수가 되면 부등호가 뒤집혀야 되니까 이렇게 X가 부등호가 뒤집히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맨 마지막에 숫자가 이렇게 해서 답이 마이너스 2가 됐다고 하여 부등호가 뒤집히는 게 아니고 마이너스 2로 나누니까 부등호가 뒤집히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뭐 이렇게 돼서 얘는 2로 나눌 거니까 답이 똑같이 마이너스 2지만 2로 나눴을 때는 그게 부등호가 유지가 되는 거야. 어쨌든 1차 방정식하고 푸는 방법이 똑같기 때문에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똑같이 문제를 풀면 되고, 지금처럼 이제 이건 뭐 중학교 수준이 아니고 이제 고등학교 올라오다 보니까 조금 다른 상황들이 있는데, 자, 잘 들어봐. 자, 1번은 일단 x에 대한 부등식이기 때문에 이제 부등호가 바뀌고 안 바뀌고는 맨 마지막에 x 앞에 있는 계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갖고 하는 거지, 이항 가는 거는 더하기가 넘어가면 빼기가 되고 빼기가 넘어가면 더하기, 이때는 부등호가 바뀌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얘는 원래대로 이항을 가면 ax-2x, 여기 이때는 부등호가 바뀌는 게 아니야. 맨 마지막에만 바뀌는 거야, 이렇게. 그럼 여기 이제 공통인수가 x니까 x로 묶어버리면 a 빼기 2x 이렇게 될 텐데, 이렇게. 그럼 지금 이제 양변을 이제 다 끝났으니까 a 빼기 2로 나눠서 x는 1 이렇게 답을 쓰면 돼. 1 이렇게 답을 쓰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는 거지. 그래서 첫 번째 상황은 a 빼기 2가 양수일 때, 따라서 a가 2보다 클 때는 얘가 양수니까 그냥 넘어갈 거니까 x는 얘분의 얘니까 1 이렇게 답을 써야 되고, 다음 두 번째, a가 0, 2보다 작을 때를 하는 게 아니고 a가 2일 때도 해야 하는 거야. A가 2일 때는 이쪽은 0 곱하기 x고 이쪽도 0이 되지. 그럼 여기다 어떤 숫자를 집어넣어도 답이 0이 되기 때문에 이때는 해가 있어 없어? 해가 없다가 되는 거야. 해가 없다. 만약에 여기 는이 있으면 a는 2도 이제 추가가 되는 거야. 해가 모든 수 이렇게 되는 거야. 해가 없다. 만약에 여기에 는이 있는 문제였다면 여기도 는이 생길 테니까 그때는 여기가 해가 없다가 아니고 어떤 숫자를 집어넣으면 0이 되니까 여기 모든 수라고 답을 써야 돼. 다음 세 번째는 a가 2보다 작을 때는 얘가 음수가 되니까 넘어가면 어차피 약분하면 1은 마찬가지인데 부등호가 이렇게 뒤집혀야 한다. 그래서 답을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부등호를 뒤집어서. 정답을 이렇게 범위에 따라 세 가지로 답을 써야 하는 거야. 다음 2번도 마찬가지인데 일단 x가 한쪽으로 몰려가야 되니까 넘어가면 a 빼기 3x 이렇게 될 테고, 이쪽은 넘어가면 a제곱 빼기 9인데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3, a 마이너스 3 이렇게 될 거야. 인수분해를 하면.
어쨌든 기준이 되는 숫자는 뭐가 돼야 되냐면 기준이 되는 숫자는 3을 기준으로 하는 거야. 첫 번째 상황은 a가 뭐보다 클 때? 3보다 클 때. 3보다 클 때는 a 빼기 3을 그냥 지워버리면 돼. 따라서 x가 a 더하기 4, a 더하기 3 이렇게 작다가 돼야 되지. 그럼 지금 이 문제에서 보니까 답이 x가 4보다 크다가 얘는 부등호가 지금 이렇게 됐잖아. 이런 경우가 아니란 얘기야. 그럼 부등호가 뒤집혔다는 얘기는 a가 3인 경우도 아닐 테고 당연히 a가 3인 경우는 여기가 0이고 0이니까 해가 없다가 되겠지. 여기 는이 없으니까. 그럼 결국은 이런 상황이 아니고 부등호가 뒤집힌 걸로 봐서 얘가 이렇게 약분되니까 부등호가 뒤집힌 걸로 봐서 a가 뭐보다 작을 때 3보다 작을 때만 이제 원래는 해결하면 돼. 선생님 이제 개념 설명하고 1번부터 했는데 요 상황만 이해하면 돼. 그럼 a가 3보다 작을 때는 부등호가 뒤집혀야 되니까 요렇게 답이 되겠지. 그럼 얘가 4가 되어줘야 되니까 a는 얼마? a는 3, a는 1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야. 이 범위 안에 답이 있잖아. 그래서 정답은 a는 1 이렇게 문제를 푸는 거예요. 1차 부등식 이렇게. 다음 넘어가서 연립 1차 부등식입니다. 그러니까 그 연립 1차 부등식은 그냥 그림 그려서 풀어요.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배웠기 때문에 지금 얘가 다시 등장한 이유는 교과과정 바뀌면서 그러니까 얘가 고등학교 1학년 과정 넘어와서 그래. 어쨌든 우리는 다 중학교 2학년 때 배운 적이 있고 그림 그려서 이제 해결을 하는 거야. 그래서 연립부등식을 이제 잠깐 체크를 해보면 그림을 그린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겹쳐지는 부분을 찾는 거야. 3보다 크다, 그 다음 6보다 크다. 크다는 오른쪽이지, 그지? 겹쳐지는 거는 6보다 크다. 얘가 정답. 얘는 2보다 작다, 5보다 작다, 5가 더 큰 숫자가 오른쪽에 있어야 됩니다. 겹쳐지면 여기니까 얘가 정답. 다음 이런 식으로 그림 그려서 푸는 거야. 마이너스 2보다 크다, 3보다 작거나 같다. 같다 일단 색칠해서. 그럼 겹쳐지면 여기니까 얘는 작은 수와 큰 수 사이 이렇게 답을 써야 돼요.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를 풀 거야. 연립 1차 부등식의 풀이는 위에 줄 아래줄 풀고 그림 그리면 돼. 자, 2번 시작하겠습니다. 2-1번. 자, 일단 얘를 풉니다. 1번은 마이너스 2x가 마이너스 3이 될 텐데 넘어가면 마이너스 2로 나눌 거니까 부등호가 뒤집혀야 한다고. 이렇게. 얘가 첫 번째 정답. 두 번째 줄의 정답은 넘어가면 2x고 넘어가면 4가 돼야 되니까 얘는 2로 나눌 거니까 x는 2보다 작다. 부등호가 바뀌지 않습니다. 얘랑 얘랑 연립할 거니까 얘를 그림을 그린다고. 2분의 3보다 크다. 크다는 오른쪽. 2는 2분의 3보다 큰 수니까 오른쪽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 여기 이거 크기 확인해서 써야 돼. 밖에 있으면 안 되지. 그리고 얘는 2보다 작다니까 왼쪽. 겹쳐지는 여기. 따라서 2분의 3보다 크고 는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2 이하입니다. 이렇게 답을 쓰는 거예요. 다음 오른쪽은 전개를 하고 2x 플러스 1, 그 다음에 이쪽은 3x 마이너스 3 넘어가 정리하면 마이너스 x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로 나눌 거니까 부등호가 뒤집혀야 돼. x는 1보다 작다가 첫 번째 정답. 얘는 넘어가면 되니까 밑에 줄은 6x, 그 다음 이쪽은 6, 얘는 1 이렇게 답이 될 거야. 어? 답이 왜 이래?
맞게 한 건가? 아, 이게 4자구나, 4자. 자, 그럼 얘랑 얘랑 연립을 할 거니까 답을 일단 4보다 작다, 왼쪽. 그 다음에 1, x 입장에서 있는 거야. 1보다 작다, 왼쪽 역시 겹쳐지는 부분은 여기가 겹쳐지니까 정답은 x는 1보다 작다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어야 됩니다. 이렇게. 어렵지 않지? 다음에 3번. 자, 3개짜리 연립부등식은, 그러니까 이거 앞쪽 두 개를 풀고 뒤쪽 두 개를 풀면 돼요. A, B, C에서 얘를 어떻게 풀 거냐면 얘 한 번, 얘 한 번 해서 이제 두 번 풀면 돼. 그럼 이쪽을 한번 풀어야 되니까 넘어가면 x, 넘어가면 플러스 2. 이거 첫 번째 정답. 두 번째 이쪽을 풀 건데 넘어가면 마이너스 2x, 넘어가면 6 빼기니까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눌 거니까 부등호가 뒤집히고 이렇게 답이 되어야 하는 거야. 얘랑 얘랑 연립을 할 거니까 그림을 그리면 2보다 작거나 같다. 왼쪽, 마이너스 3보다 크다. 오른쪽 이렇게. 그럼 정답은 마이너스 3보다 크고 2 이하입니다. 이렇게 정답이 되어야 돼요. 오른쪽에 있는 2번. 마찬가지 이쪽을 먼저 풀 거지. 넘어가면 마이너스 2x고 넘어가면 플러스 4고. 그럼 음수로 나누니까 부등호가 뒤집혀야 되고 이렇게. 이게 첫 번째 정답. 다음 두 번째 얘는 괄호 열면 18 플러스 2x 이렇게 하고 이제 넘어갑니다. 넘어가면 2x가 넘어가면 3x고 6이 넘어가면 12 이렇게. 따라서 x는 4 이렇게. 얘가 두 번째 정답. 얘랑 얘랑 연립을 할 거야. 마이너스 2보다 크다. 크다는 오른쪽. 4 이하입니다. 왼쪽. 이렇게. 그럼 겹쳐지는 건 여기. 최종적인 정답은 마이너스 2부터 4까지. 이렇게. 얘가 정답이 됩니다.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해가 특수한 연립 1차 부등식입니다. 이제 그림 그리면 당연히 해결이 돼요. 이것도 이제 중학교 2학년에서 잠깐 배웠던 거니까 뭐 기억이 안 날지 몰라도 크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 일단 해가 특수한 연립부등식은 이런 경우인 거야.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는 경우 1하고 2 이렇게. 그러면 겹쳐진 부분이 없으니까 해가 없다라고 답을 써야 돼. 다음 두 번째로 어떤 경우가 있냐면 하나는 x가 1보다 크다고 하나는 1보다 1 이상이다 작다 뭐 이렇게. 하나는 1보다 작거나 같고 하나는 1보다 크거나 같고 겹쳐지는 부분이 딱 여기서만 겹쳐지지. 이럴 때는 답을 x는 1만 겹치니까 x는 1이라고 방정식처럼 답을 써야 된다고. 반면에 하나가 는이 없으면 하나는 1보다 작다, 하나는 1보다 크다 이렇게 되면 얘는 겹쳐지는 게 있어 없어? 얘는 1을 안 갖고 있잖아. 그럼 여기 뭐 둘 다 는이 없어서 둘 다 이렇게 되거나 양쪽 다 는이 없는 경우는 겹쳐지는 게 없으니까 이런 경우에도 해가 없다라고 답을 써야 하는 거야. 이렇게. 이와 같은 것들 이제 풀고 있는 거야. 자, 일단 1번 보면 넘어가면 4니까 마이너스 4가 될 테고 2로 나눴으니까 부등호가 바뀌지 않습니다. 따라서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다가 첫 번째 정답. 넘어가면 얘는 마이너스 2x, 이쪽은 넘어가면 4가 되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2로 나눌 거니까 얘는 부등호가 뒤집혀서 이렇게 되어야 돼. 답이 똑같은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마이너스 2보다 하나는 작고 하나는 크다니까 겹쳐지는 게 둘 다 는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2에서 딱 한 번만 겹쳐진다고. 그래서 얘는 방정식처럼 답을 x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답을 써줘야 되는 거고. 자, 오른쪽. 어쨌든 그림만 잘 그리면 돼. 넘어가면 4x가 12가 될 테고 4로 나눌 거야. x는 3 이렇게 첫 번째 정답. 넘어가면 마이너스 x, 넘어가면 마이너스 1, 양변을 마이너스 1로 나눌 거니까 부등호가 뒤집혀야 됩니다. 그럼 일단 첫 번째는 3보다 크다니까 오른쪽이고 얘는 1보다 작다니까 왼쪽이야. 그럼 겹쳐지는 게 없지. 따라서 이런 경우에 어떻게 쓴다고? 한글로 해가 없다라고 답을 쓰면 돼요. 양쪽 다 만족하는 게 세상에 없다는 얘기지. 이렇게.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조금 어려워져요. 자, 이제 해가 주어진 연립 1차 부등식. 여기까지는 이제 할만해. 그러니까 이게 생각해보면 되게 간단한 문제야. 그러니까 되게 간단한 문제인데 어떻게 푸느냐에 따라서 이게 풀이 방법을 다 알고 있어야 돼. 이제 원초적인 풀이 방법을 알지 못하면 나중에 이렇게 편법적으로 대입해서 풀고 이런 것들이 안 되는 경우들이 더러 있거든. 이제 그것 때문에 원래 풀이는 설명을 하겠지만 뭐 이거 이제 끝나고 나면 왜 선생님이 간단한 문제인지 이제 이해할 거야. 일단 이게 넘어가 볼게. 똑같이 넘어가면 x고 넘어가면 3-a 이렇게 될 거야. 얘는 넘어가면 x고 여기는 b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야. 근데 지금 여기 3-a하고 b 플러스 1이 누가 더 큰지 모른다고. 근데 3-a가 a보다 작다가 첫 번째니까 이 그림인데 답이 마이너스 1부터 2까지가 돼야 되니까 일단 여기가 이쪽에 있어야 된다고. 여기 이쪽에. 여기 b 플러스 1이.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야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니까 결국 b 플러스 1은 뭐가 돼야 되고 얘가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고 a 빼기 3이 얼마가 돼야 되는 거야? 얘가 2가 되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얘가 2가 돼야 되고 얘가 마이너스 1이 되어야 하는 거지. 이렇게 그림상. 따라서 넘어가면 a는 일단 1이 되어야 되고 얘는 b가 마이너스 2가 되어야 되겠네. A, B 값을 찾았는데 물론 이렇게 푸는 방법도 알고 있어야 되고, 근데 실제로는 보면 봐봐, 여기 는이 있잖아. 는이 있으면 는이 있는 이게 방정식하고 부등식하고 푸는 방법이 똑같지. 근데 만약에 이 문제가 이렇게 나왔다 치자. 3x 빼기 2는 2x 더하기 b의 해가 x는 마이너스 1입니다 이렇게 나왔다고 치면 우리는 얘를 해서 x는 b 플러스 1이니까 아, 얘가 마이너스 1입니다 이렇게 풀기보다 그냥 x에다 마이너스 1 바로 집어넣잖아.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플러스 b니까 b는 마이너스 2 이렇게 구할 수도 있다는 얘기야. 방정식이랑 부등식이랑 푸는 방법이 똑같으니까. 얘는 2잖아, 그지? x는 2가 만약에 방정식하면 답이 2라는 얘기잖아. 근데 x는 2를 바로 집어넣으면 a는 마이너스 1, a는 1 이렇게 답이 바로 나올 수도 있다고. 이렇게.
어쨌든 뭐 어떤 풀이도 좋으니까 이렇게 해서 답을 구하면 돼. 부등식 풀면 돼. 자, 다음에 조금 어려워집니다, 이제. 자, 해를 갖지 않도록. 어쨌든 연립부등식은 다 그림을 그려서 문제를 푼다고 생각하면 돼. 해가 있든 없든 해가 정수해가 몇 개든 그림을 잘 그리면 돼. 봐봐. 넘어가면 일단 마이너스 2x고 그 다음에 넘어가면 마이너스 a 빼기 5인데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눌 거니까 부등호가 이렇게 바뀌어줘야 돼요. 부호도 플러스로 바뀔 테고 마이너스니까 얘가 첫 번째 정답이고, 다음 얘는 넘어가면 얘 간단한 거네. 2x가 8 이렇게 될 테니까 x는 4보다 크다가 두 번째 정답이 됩니다. 근데 일단 이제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데 연립부등식 그림을 그리라고 했으니까 일단 얘는 그릴 수 있겠어. 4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그 다음 두 번째는 얘를 그릴 건데 해가 없도록 하려면 그림이 이렇게 찢어져야 된다. 이렇게. 그래 이렇게 비어 있어야 된다. 그럼 여기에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여기에 2분의 a 플러스 5라고 쓰면 돼. 그림이 완성되고 나면 이제 뭘 하는 거냐면 여기 그림 안에 숫자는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지는 거니까 주둥이를 무조건 오른쪽으로만 벌리면 돼. 오른쪽으로만 이렇게. 자, 이렇게 오른쪽으로 벌리고 나서 그 다음 이제 생각해야 되는 건, 그 다음 생각해야 되는 건 뭐냐면 여기에 는이 올 수 있는지 없는지를 생각하는 거야. 여기에 는이 올 수 있는지 없는지를. 여기에 는이 온다는 말은 무슨 말, 여기에 는이 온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얘가 4가 된다는 얘기잖아. 얘가 4가 된다는 얘기 여기 가서 4라고 써보는 거야. 이렇게. 4라고 썼더니 봐봐. 4라고 쓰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얘는 x가 4보다 작다고 얘는 x가 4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얘랑 얘랑 답이 있어 없어? 답이 4보다 작다? 4보다 크거나 같다? 얘가 색칠이 물론 되어 있지만 얘는 4를 갖고 있고 얘는 4를 갖고 있지 않으니까 얘는 해가 없는 거야. 얘는 해가 없는 거야. 우리가 찾는 건 뭘 갖고 찾는 거야? 해를 갖지 않도록 하는 거지. 그럼 얘가 4가 되더라도 해는 없다. 그럼 여기 는이 들어갈 수 있다고. 이게 되게 어려운 얘기야. 얘가 4가 되더라도 이 문제에 합당하기 때문에 는을 붙이는 거야. 만약에 여기도 색칠이 되어 있었으면 여기가 는이 이렇게 문제가 똑같이 다 는이 있어서 이렇게 됐으면 이때는 해가 어떻게 돼? 해는 x는 2가, 4가 해가 돼버리지. 그럼 해가 갖지 않도록 한다는 말에 모순이 생기니까 그때는 늘 못 붙이는 거고. 따라서 나는 요 부등식을 풀어야 하는 거야. 양변에 2를 곱하고 5를 넘기면 되니까 답은 요렇게 해가 결정이 되어야 하는 거야. 한 번만 다시 해볼게. 자, 일단 첫 번째 줄을 풀어요. 넘어가면 마이너스 2x, 넘어가면 마이너스 a 빼기 5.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놨으니까 부등호가 이렇게 뒤집혀요. 이렇게. 밑에 줄을 풀었더니 x가 4보다 크다. 이렇게. 그럼 이제 해를 갖지 않도록 그림을 그릴 건데 4보다 크다, 그다음 4보다 같거나 크다, 2분의 a 플러스 5보다 작다. 이렇게 그림이 돼야 한다는 말은 a 플러스 5가 4보다 작아야 한다는 얘기가, 얘가 4보다 커지면 이렇게 겹쳐지는 부분이 발생을 하니까 그 다음 생각해야 되는 게 얘가 4가 되더라도 해가 있어 없어? 해가 없다고. 해가 없는 걸 찾는 거라고. 그럼 문제에 합당하면 는을 붙이는 거고 모순이 생기면 는을 떼는 거야. 그럼 난 이 부등식을 풀면 되니까 a는 3 이하입니다. 이렇게 답을 써야 하는 거예요.
다음에 7번 연립 1차 부등식의 활용입니다. 뭐 크게 어렵지 않아. 이런 것들 이렇게 다 했던 내용들이라. 한 개에 1,500원인 사과와 한 개에 1,200원인 감을 합해 30개를 산대. 물론 사과를 X개, 그 다음에 감을 Y개라고 쓰면 X 더하기 Y가 30이 돼야 되니까 이게 부등식을 풀려고 이렇게 30이라고 쳤다 치자. 사과를 감보다 많이 사야 된다는 말은 사과를 감보다 많이 사야 된다. X가 Y보다 크다는 얘기고, 4,200원 이하가 된다는 말은 42,000원. 얘가 사과는 이만큼 샀고 감은 1,200원씩인데 Y개를 샀는데 얘 두 개를 더한 총 금액이 42,000원 이하입니다. 이렇게 쓰는 거야. 42,000원. 근데 내가 선생님 이런 부등식은 푼 적이 없는데, 그치? 여기 글자가 하나 해야 되는데 y는 정리를 하면 30-x가 되는 거지. 이렇게. 얘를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문제를 생각을 하면 어떻게 이제 y에다 30-x 다 집어넣는 거거든. 근데 부등식을 풀 때는 문자가 하나인 게 좋아. 연립방정식 해서 이렇게 대입을 해도 되겠지만 얘를 x개라고 한다면 감은 몇 개가 돼야 돼? 30-x개가 돼야 돼. 이렇게 일단. 그리고 여기 30개까지 이렇게 해결을 했지. 사과가 x개인데 감보다 많이 산다. 아까 x가 y보다 크다. 그 얘기지. 얘가 첫 번째 부등식이 되는 거야. 그럼 총 금액은 사과는 1,500원이고 그 다음에 감은 1,200원이니까 이렇게 1,200원 30-x. 얘가 얼마보다 크다? 아, 작다? 42,000원보다 작다. 이렇게 해결을 할 거야. 첫 번째 줄을 풀어보겠습니다. 넘어가면 2x가 30이니까 얘는 x가 15보다 크다는 얘기. 첫 번째 줄의 결과가. 다음 두 번째 줄은 풀려고 보니까 다 100의 배수라 동그라미를 이렇게 다 지워버립니다. 일단 약분하고 시작하는 게 좋아요. 다음 또 3배수니까 3으로 약분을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5x 여기는 4가 되겠지. 그럼 전개하면 120 마이너스 4x. 이쪽은 3으로 나누고 있으니까 3으로 나누면 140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정리를 하면 넘어가면 얼마야? 아, x고 얘가 넘어가면 20 이렇게 되겠지. 따라서 정답은 얘랑 얘랑 연립을 할 거니까 15보다 크고 그 다음에 20보다 작아야 되니까 정답은 뭐부터 뭐까지야? 15부터 15보다 크고 20 이하가 되는 거야. 따라서 내가 구하는 최대 개수는 몇 개가 돼야 돼? 20개가 돼야 되는 거야. 20개. 이렇게. 식만 잘 세우면 뭐 푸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한 부등식이기 때문에. 다음 절대값을 포함한 1차 부등식. 이게 조금 어렵습니다. 여기를 좀 생각을 하고 넘어가야 될 텐데, 일단 절대값 요거 갖고 잠깐 설명을 해볼게.
절대값이 통째로 하나만 있는 거랑 여러 군데 절대값 있는 건 아예 다른 거야. 그러니까 원래 절대값이 있으면 얘가 플러스 x인지 마이너스 x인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이제 해결이 어려운 건데, 절대값이 나오면 일단 절대값 안에가 0이 되는 숫자를 기준으로 하면 돼. 얘를 일단 먼저 해볼까? 2가 기준이지. 그럼 x가 2보다 작을 때 한 번, 얘가 첫 번째 상황. 두 번째는 x가 2보다 클 때 한 번, 이렇게 풀면 돼. 일반적으로 는 이쪽에다 붙입니다. 이때는 얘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2 이렇게 부호가 바뀌면서 열릴 거야. 그럼 마이너스 x가 3이 돼야 되니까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다, 이렇게 답이 돼야 돼. 근데 얘일 때 이렇게 열리는 거니까 얘랑 얘랑 나중에 연립을 해야 돼, 답이랑. 그럼 이제 그림을 그리면 마이너스 3보다 크다, 2보다 작다니까 얘랑 얘랑 연립하면 마이너스 3부터 2까지만 얘가 정답이 되는 거야, 이렇게. 다음 두 번째, x가 2보다 클 때는 얘는 양수니까 그냥 이렇게 열릴 거라고. 이렇게. 그럼 넘어가면 x는 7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얘도 마찬가지. 얘일 때 얘가 플러스로 나오는 거야. 얘랑 얘랑 연립을 해야 된다니까. 그럼 얘도 2보다 크다, 7보다 작다니까 얘는 2부터 어디까지? 7까지. 세상을 우리가 둘로 나눠서 문제를 풀었잖아. 그럼 나중에 답은 합쳐줘야 되는 거야. 합쳐주면 마이너스 3부터 2를, 마이너스 3부터, 얘는 연립부등식이 아니야. 얘는 합치는 거야. 맨 마지막에 합치는 거야. 세상을 나눠서 문제를 풀었으니까. 2부터 7까지니까 답이 될 수 있는 건 얘 또는 얘인데 이거 전부 다가 답이라고. 그럼 마이너스 3부터 어디까지? 7까지 이렇게 답을 써야 하는 거야. 원래 이게 가장 기본적인 풀이 방법인데 지금 이렇게 절대값이 하나만 있는 경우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우리 이런 것들 다 알고 있거든. 절대값 a가 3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A가 플러스 마이너스 3이라는 얘기지. 그럼 절대값이 3보다 작다는 얘기는 마이너스 3하고 3 사이에 있어야 된다. 절대값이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잖아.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가 여기가 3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3인데 절대값이 3보다 작으면 이 사이에 이렇게 답이 있어야 된다고. 따라서 얘가 절대값이 통째로 3보다 작다는 말은 x가 마이너스 3하고 3 사이에 있다는 얘기야. 당연한 얘기야. 그럼 절대값이 3보다 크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이쪽 아니면 이쪽 얘기하는 거잖아. 따라서 x가 3보다 크거나 또는 x가 뭐보다 작다? 마이너스 3보다 작다 이렇게 답을 써보면 그냥 바로 끝난다고. 그러니까 절대값이 하나만 있는 경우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 바로 답 써볼게. 자, 절대값이 3보다 작다는 말은 마이너스 3과 3 사이에 있다는 얘기. 절대값이 5보다 크다는 말은 진짜로 5보다 크거나 또는 마이너스 5보다 어떻거나 작거나 이렇게 답이 돼야 한다고. 통째로 이렇게 있어도 마찬가지야. 얘는 x에서 썼지만 x자리에 x 빼기 2를 쓰는 거지. 그럼 x 빼기 2가 뭐하고 뭐 사이? 마이너스 5하고 5 사이에 있다는 얘기거든. 넘어가면 되니까 마이너스 3과 아까 구했던 답 그대로 이렇게 등장을 하지. 이렇게. 절대값이 5보다 크다는 말은 얘가 진짜로 5보다 크거나 아니면 얘가 뭐보다 작거나 마이너스 5보다 작거나를 얘기하고 있는 거야. 따라서 x는 7보다 크거나 또는 x는 마이너스 3보다 작다라고 답을 써야 하는 거지. 이렇게. 이와 같은 원리로 부등식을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럼 8번으로 들어가서 이제 시작해볼게. 8번에 1번은 간단한 문제, 2번이 문제야, 2번이. 8번에 1번은 보면 얘가 절대값이 1하고 5라는 얘기는 1. 얼마부터 5. 얼마까지인데 마이너스 1. 얼마부터 마이너스 5. 얼마까지 절대값은 이제 두 가지 범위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2x 플러스 3이 진짜로 1.1하고 5 사이에 있거나 또는 마이너스 5하고 뭐 사이에 있어야 돼? 1 사이, 마이너스 1 사이에 있거나 이거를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작은 숫자를 보통 왼쪽에 쓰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걸 바꿔서 쓴 거야. 그럼 얘를 이제 동시에 풀겠습니다. 3을 빼면 마이너스 2, 2x 플러스 2가 되고, 그럼 2로 나누면 되니까 마이너스 1부터 1까지가 첫 번째 정답. 그럼 이쪽은 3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8, 여기는 마이너스 4, 따라서 얘도 마찬가지 2로 나누는 거야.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얼마부터 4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2까지. 정답은 얘 또는 얘라고 답을 적어야 합니다. 범위 양쪽이면 양쪽 다 써야 되는 거야, 이렇게. 다음에 2번이 문제인데 2번은 왜 문제가 되는 거냐면 절대값이 몇 개이기 때문에 두 개이기 때문에. 절대값이 두 개가 되면 둘 다 양수일 수도 있고 하나 양수 하나 음수, 둘 다 음수일 수도 있어. 그 기준이 되는 숫자들은 절대값 안에가 0이 되는 숫자들이야. 그럼 이렇게 생각을 하면 이렇게 기준이 되는 게 마이너스 2하고 3이잖아. 이쪽 상황이 첫 번째 상황, 여기가 두 번째 상황, 여기가 세 번째 상황이 되는 거야. 이렇게 범위에 따라서. 그럼 첫 번째 상황부터 해볼게. 일단 세상을 나눠서 풀 거야. 풀고 나면 맨 마지막에 답은 얘 또는 얘 또는 얘니까 나중에 답을 합쳐야 돼. 일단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 자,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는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야. 그럼 둘 다 부호가 바뀌어서 나올 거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이렇게, 얘도 마이너스 x 플러스 3 이렇게. 얘가 뭐보다? 9보다 작다. 따라서 마이너스 2x가 플러스 1이 넘어갈 거니까 8. 그럼 x는 마이너스 4보다 크다. 부등호가 뒤집혀야 됩니다. 이렇게. 그럼 이 범위에 있을 때 답이 이거니까 얘랑 얘랑 뭘 해야 된다? 얘랑 얘랑 연립을 해야 된다. 얘랑 얘랑 연립. 얘하고 얘하고 연립을 해야 돼. 연립. 정답이 나오면 첫 번째 조건하고 연립을 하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2보다 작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보다 크다. 겹치는 건 여기지, 그지? 그럼 첫 번째 정답은 마이너스 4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2까지가 첫 번째 정답. 다음 두 번째 상황은 마이너스 2부터 3까지야. 근데 이제 왼쪽에 있던 보통 는을 이렇게 가지고 다닙니다. 이렇게 3까지. 이때는 얘가 양수고 얘는 음수야. 그지? 얘는 양수, 얘는 음수. 그럼 양수는 그냥 나오고 음수는 부호가 바뀌어서 나올 거야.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지워져 버리고 5가 9라고 되어 있는 거거든? 5는 9보다 작은 숫자 맞잖아. 얘가 맞으면 해는 모든 수라고 쓰는 거고, 얘는 해는 모든 수라고 쓰는 거고, 모든 수. 만약에 얘가 부등호가 반대로 되어 있으면 얘는 해가 없다라고 쓰는 거야. 그럼 하고 나면 상황 안에서 항상 뭘 해야 된다고 했지? 연립을 해야 된다니까. 얘랑 얘랑 연립을 하면 얘는 얘부터 얘까지, 얘는 모든 숫자니까 연립하면 여기 얘가 겹쳐지겠지. 얘가 그냥 겹쳐진다고. 따라서 얘가 정답이 된다고. 만약에 해가 없음이 되면 여기는 그냥 지워버리면 돼. 해가 없는 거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x가 뭐보다 클 때? 3보다 클 때를 할 거야. x가 3보다 클 때. 이렇게. 너는 이쪽에서 붙는다고 그랬지? 왼쪽에. 자, 그럼 둘 다 양수니까 그냥 그대로 읽으면 돼. 그냥 바로 하겠습니다. 정리하면 2x고 마이너스 1이 넘어갈 거니까 10 이렇게 될 거야. 따라서 x는 5보다 작다. 얘랑 얘랑 뭐 해야 된다고? 마찬가지로 연립을 해야 된다고. 연립을. 연립을 하면 3부터 어디까지? x는 5까지가 되는 거야. 답을 얘 또는 얘 또는 얘라고 답을 쓸 거야. 맨 마지막에. 근데 이 답을 쓰는 건 뭘 하는 거냐면 답을 합치는 거거든. 봐봐. 마이너스 4부터 마이너스 2까지. 얘는 겹쳐지는 걸 찾는 게 아니야. 얘는 마이너스 2부터 3까지야. 다시 여기는 3부터 어디까지니까? 5까지니까 얘 또는 얘 또는 얘는 얘를 전부 다 합치면 그냥 하나로 그냥 탁 합쳐져 버리지. 만약에 그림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 얘 또는 얘라고 답을 쓰면 돼. 두 군데로 돼 있으면. 근데 얘는 하나로 통째로 다 묶여 있으니까 마이너스 4부터 어디까지? 5까지라고 답을 쓰면 돼. 그래서 최종적인 정답은 마이너스 4보다 크고 5보다 작다라고 답을 쓰면 정답이 됩니다. 이렇게 범위를 세 가지로 나뉜다는 거. 만약에 하나 더 있으면 여기 뭐 예를 들어 여기 저기 x 빼기 4가 있다. 그럼 4까지 이렇게 있으니까 답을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와서 문제 풀고 나중에 답을 합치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해결을 하면 되겠습니다. 끝이네요.